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뉴스는 선거 결과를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공석인 경남도지사 자리를 두고 여야가 총력전을 펼쳤죠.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 박완수 후보가 당선의 영예를 안았는데요. 국민의힘은 지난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자리를 내주고 4년 만에 되찾았습니다. 김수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도정에 국민의힘 깃발을 꽂은 박완수 경남도지사 당선인. 국민의힘은 4년 전 민주당에 내줬던 경남도지사직을 되찾았습니다. 박 당선인은 60% 이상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어 이번 선거에서 승리했습니다.
먼저 저를 이렇게 압도적으로 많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박 당선인은 지상파 출구조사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양문석 후보를 2배 가까이 따돌렸습니다. 초반부터 득표율을 끌어올리며 개표 시작 약 4시간 만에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저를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저와 함께 같이 이렇게 도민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같이 뛰어주신 저희 지지자들, 또 저희 응원자들, 또 저를 위해서 같이 애써주신 분들, 그분들의 노력과 그분들의 덕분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거운동 기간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박 당선인은 경남 경제를 회복시키는 데 가장 먼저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쌓아온 경험이나 경륜을 지금 흐트러지고 무너진 우리 경남의 경제와 위상을 회복시키는데 혼신의 힘을 다할 생각입니다.
초대 통합 창원시장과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 국회의원을 거쳐 경남도지사의 꿈을 이룬 박완수 당선인. 박완수 경남도정은 오는 7월부터 시작됩니다. 헬로TV뉴스 김수정입니다.
경남 최대 도시 창원의 수장에 국민의힘 홍남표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다시 보수 바람이 강해지면서 4년 만에 보수 정당에서 창원시장 자리도 탈환을 했는데요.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진 창원의창 국회의원 보궐선거도 국민의힘 김영선 후보가 당선돼 경남 첫 여성 국회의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창원 지역 선거 결과 표영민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4년 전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바람이 거세게 불었던 창원 지역. 이번 선거에서는 다시 보수세가 강해지면서 국민의힘 홍남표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정치 신인인 홍 후보가 현직 시장인 더불어민주당 허성무 후보를 이기고 4년 만에 경남 최대 도시인 창원시장 자리를 탈환한 겁니다. 홍 당선인은 코로나19와 경기 불황 등으로 침체된 창원 경제를 되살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창원 시민이 하나 되는 그런 창원 통합의 시대를 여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선거 과정에서 많이 느낀 것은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열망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창원 시민 여러분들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박완수 의원의 경남도지사 출마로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진 창원 의창 국회의원 보궐선거. 국민의힘 김영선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김지수 후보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고 당선됐습니다. 김 후보가 금배지를 달면서 경남 첫 여성 국회의원 타이틀과 함께 5선 고지에 올랐습니다. 또 역대 창원 의창 국회의원 선거에서 진보정당 후보가 당선되지 못한 기록도 이어지게 됐습니다. 김 당선인은 박완수 경남도지사 당선인, 홍남표 창원시장 당선인과 함께 창원 발전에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5년 동안에 말만 많은 그러나 주민의 어려움이 해소되지 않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실천하고 또 이뤄내는 교육과 일자리 또 청년의 희망을 만들어내는 그런 의창구, 의창구민을 향한 작은 정성을 제가 만들어내겠습니다.
광역시급 권한을 가진 창원특례시의 수장이 된 홍남표 당선인과 5선으로 화려하게 국회 복귀에 성공한 김영선 당선인. 창원에 다시 분 보수 바람이 지역의 정치 지형을 변화시켰습니다. 헬로TV뉴스 표영민입니다.
강한 보수의 바람은 낙동강 벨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경남 부산의 진보 진영 중심지라 할 수 있는 낙동강 벨트에서도 결국 보수 진영의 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김해와 양산 지역 선거 결과를 김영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김해는 국민의힘 홍태용 후보가 현직 시장이자 3선에 도전했던 더불어민주당 허성곤 후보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박빙이 예상됐던 김해시장 선거는 초반부터 홍 후보가 10% 이상 앞서며 차이를 벌여나갔습니다. 개표 방송에서 유력 표시가 나오자 홍 후보의 지지자들은 환호하며 준비한 꽃목걸이를 전달했습니다. 홍태용 후보는 네 번째 선출직 도전 만에 처음으로 김해 시민의 선택을 받게 됐습니다. 이로써 보수정당이 12년 만에 김해시장 자리를 탈환하게 됐습니다.
12년 만에 우리 김해에서 국민의힘의 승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김해 시민들께 우선 무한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우리 김해 시민들께서는 김해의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선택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낙동강 벨트의 또 다른 지역인 양산시장 선거에서는 국민의힘 나동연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2010년부터 펼쳐진 네 번째 리턴 매치 대결에서 보수바람을 등에 업은 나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김일권 후보에 여유롭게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나 후보는 4년 전 패배를 설욕하며 3선에 성공했습니다.
민주당 이 시정 3년 동안에 많은 분열과 또 그 윗선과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이런 어떤 경제 사정들을 저희에게 이 문제를 하루빨리 해소하고 우리 시민 통합을 이루어서 앞으로 전진하는 그러한 양산시정을 만들어가는.
낙동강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맞닿아 있는 김해와 양산은 민주당에게는 단체장 한석 이상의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전직 대통령들과 인연이 있는 곳일 뿐더러 김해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귀향한 이후 한 번도 빼앗긴 적이 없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지방선거에서 보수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견고했던 민주당의 낙동강 벨트도 결국 무너지게 됐습니다. 헬로TV뉴스 김영민입니다.
도농 복합도시가 많은 경남은 전통적으로 보수 성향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 선거에서 다시 한번 입증이 됐습니다. 밀양과 창녕, 합천, 거창, 함안, 의령 지역 선거 결과를 권정숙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줄곧 보수 성향 후보를 선택해왔던 밀양. 이번 선거에서도 밀양의 선택은 국민의힘이었습니다. 박일호 당선인은 무소속 후보와의 양자 대결에서 초반부터 앞서가며 80%에 육박하는 득표율로 3선에 성공했습니다. 선거 전날 밀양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한 만큼 당선인은 진화 현장에서 지역민에게 감사를 전한 뒤 현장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당선의 영광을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예기치 않게 대형 산불이 밀양에서 발생해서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사투를 벌이고 있는 진화대원, 그리고 봉사요원, 그리고 염려를 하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조속히 진화해 내겠습니다.
인구 6만여 명의 농촌도시 창녕의 선택은 이번에도 국민의힘이었습니다. 선거 초반부터 공천 논란 등이 불거지며 갈등을 겪기도 했지만 창녕의 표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4파전으로 치러진 선거에서 김부영 당선인은 49%가 넘는 득표율로 창녕군청에 입성했습니다.
우리 창녕의 새로운 변화를 바라는 우리 군민들의 열망을 제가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국민들과 함께 우리 창녕의 발전이라는 그런 대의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모아서 우리 창녕을 반드시 천지개벽하도록 또 임기 내에 예산도 1조 만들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전직 군수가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물러나며 무주공산이 된 합천군의 투표율은 69.4%, 경남에서 여섯 번째로 높습니다. 4명의 후보 간 치열한 경쟁 속에 최종 승기는 국민의힘 김윤철 당선인이 잡았습니다. 합천은 이번에도 보수에 힘을 실었고 김 당선인은 합천을 이끌 수장이 됐습니다.
저에게 우리 국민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인사를 다닐 때 약속했던 공약을 지키는 그런 군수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들이 행복하고 합천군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우리 행정과 협치를 해서 국민들의 행복과 합천군 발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전현직 군수의 맞대결로 관심이 집중된 거창군수 선거에서는 구인모 후보가 웃었습니다. 역대 거창군수 선거에서 보수정당 또는 보수 성향 후보를 당선시켰던 국민들은 이번에도 국민의힘을 선택했습니다. 재선에 성공한 구 당선인은 더 큰 거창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민선 7기 검증된 4년 깨끗한 군정, 청렴한 군수로서 저에게 우리 거창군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셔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4년 동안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미래 거창 시대를 활짝 열겠습니다.
3명의 무소속 후보 간 대결로 민선 사상 초유의 기록을 쓴 의령. 높은 관심만큼 75%란 높은 투표율을 보인 의령의 선택은 보수 성향 오태완 당선인이었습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한 오 당선인은 47%가 넘는 득표율로 재선에 성공하며 군청에 입성했습니다.
지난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어 지난 1년간 열심히 일했습니다. 저 오태완의 당선은 의령 국민들께서 앞으로 의령 미래 50년을 착실히 준비하고 일 잘하는 군수로서 살기 좋은 의령을 만들어 달라는 지엄한 명령이라 생각합니다. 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역대 선거에서 단 한 차례도 진보 성향 후보가 당선된 적이 없는 함안. 이번에도 지역민의 선택은 국민의힘 조근제 당선인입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 후보 양자 대결로 펼쳐진 이번 선거에서 조 당선인은 초반부터 앞서며 67%가 넘는 득표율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와 함안의 희망, 번영하는 함안을 이루어내라는 국민의 엄중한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생을 챙기는 든든한 믿음직한 군수가 되어 소통하는 군정, 현장 중심의 행정을 실천하여 살만하는 함안을 만들라는 국민의 엄숙한 뜻을 가슴 깊이 새겨 잘 받들겠습니다.
보수 성향이 강한 경남의 농어촌 지역. 초선의 패기와 재선의 관록을 기대한 표심은 이번에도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헬로TV 뉴스 권정숙입니다.
고성군수 선거에서는 국민의힘 이상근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현직 군수인 백두현 후보를 4,200여 표 차이로 누르고 탈환했는데요. 개표 시작부터 이변은 없었습니다. 보도에 전주현 기자입니다.
2014년 이후 세 번째 도전 만에 군수 자리를 차지하게 된 국민의힘 이상근 고성군수 당선인. 이 당선인은 전체 3만 300여 표 중 16,900여 표, 57.23% 득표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다시 고성군의 보수세를 회복한 겁니다. 이 당선인은 개표가 시작되자마자 백두현 후보를 계속해 앞질러 갔습니다. 자정이 넘어 당선이 확실시되면서 이 당선인은 소감을 밝히며 앞으로 4년간의 군정 계획을 밝혔습니다.
국민들은 군정교체를 선택했습니다. 7월부터 건전한 보수가 세상을 이끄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고성군의 행정기조는 국민과의 소통으로 정할 것입니다. 군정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선거기간 동안 내내 외쳤던 협치와 소통, 고성을 새롭게 국민의 힘 나에게라는 구호처럼 더 나은 고성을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 당선인은 두 번의 군의원과 통영 고성상공회의소 회장을 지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고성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선거운동 당시 조선 항공 첨단산업 유치와 기업하기 좋은 고성을 만드는 등 지역경제를 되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매번 선거 때마다 2위로 낙선했던 이 당선인. 협치와 소통의 고성을 만들겠다는 약속처럼 이상근 당선인이 이끄는 고성군정의 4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
네, 이상으로 헬로티비 경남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